안녕하세요, 밀바이크입니다. 최고 인기 제품 모토벨로사의 TX8PRO2 제품과 퀄리스포츠의 Q3SPORT 제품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야외로 나왔습니다. 짠! 이 두 제품을 제가 직접 타보고 어, 느낀 점들, 그리고 세부 스펙들과 어, 여러가지 기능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준비한 전기자전거, 이거 다 신품입니다. 지금 조립이 완, 완전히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조립 세팅을 마치고 주행도 해보고 이 제품을 하나하나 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전거를 타시면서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 접이식 자전거는 이 폴딩되는 핸들 포스트 부분에 이 유격이 있는지를 항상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앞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자전거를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보면 유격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핸들 포스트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 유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유격이 있다면 핸들을 접고 여기 육각 렌치 육 밀리미터로 조여주면 유격이 없어지고요. 만약에 그래도 유격이 있다면 이 부분을 열고 하셔야 하니까 가까운 대리점으로 가셔서 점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 타다 보면 이 안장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안장 밑에 육 밀리미터짜리 육각 볼트 여기를 엘렌치로 꽉 조여주면 됩니다. 이 부분도 타다 보면 풀리기 때문에 가끔씩 점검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안장 배터리 잠금 장치 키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 열쇠를 넣고 돌려주면 키가 올라오고요. 이 상태에서 안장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키가 크신 분도 충분히 탈 수 있을 만큼 많이 올라오고요. 또한 키가 작으신 분도 탈 수 있도록 최대한 내려갑니다. 그리고 배터리와 본체를 연결을 해 주시고요. 여기 화살표 있는 부분을 서로 맞춰서 연결하시고 잠궈 주십니다. 체크해야 할 사항들이 이런 물, 물받이 볼트들 이것도 한 번씩 다시 조여 주시고요. 또 타다 보면 헐거워질 수 있는 부분이 이 스탠드 이쪽 부분도 타면서 가끔씩 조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체인이 일 단에 위치했을 때 이 체인이 타이어하고 닿는 상황이 있네요. 이쪽 부분이 닿죠. 이럴 때는 예, 로우 나사, 뒷드라일러의 로우 나사를 좀 조여줘서 예, 됐습니다.
퀄리스포츠 제품의 안장이 자꾸 내려갈 때는 이 시, 안장 C클램프를 빡빡하게 조여줄 수 있게 조여야 하는데, 제품을 구매하면 들어있는 이 넓적한 공구 있죠? 이거를 이쪽에 안에 있는 볼트를 잡아주고 레버를 열고 이 볼트를 아래로 아래로 좀 잠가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잠그면 안장을 꽉 잠글 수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잠글까? 구독, 좋아요, 빵빵빵!